안녕하십니까. 조영진 노무사 세무사입니다. 오늘 개시신고와 보험료 신고의 연관관계 문제에 대해서 잠깐 살펴보겠습니다. 고용산재 정정신고를 하게 되었답니다. 왜 그런지는 밑에 읽어보시면 되는데, 원수급, 하수급이 구분 기준이 원도급일 때 개시신고한 현장만 원도급으로 분류가 되느냐. 그러니까 이제 개시신고를 안 한 현장도 있을 것 같다는 거죠. 그렇게 개시신고를 안 한 현장이 있어서 그거에 대해서 고용산재 정정신고를 하게 되었나 봅니다. 그러니까 개시신고 자체가 과다하게 됐거나, 그러니까 개시신고를 할 입장이 아닌데, 즉 하도급인데 개시신고를 한 경우라든가, 거꾸로 개시신고를 해야 되는데 안 한 현장이 발견이 됐다든가 해서 어쨌든 정정신고를 하게 됐다. 이때 제대로 된 신고는 개시신고를 한 현장만 하는 거냐? 그렇지 않다는 거죠. 개시신고를 하지 않았더라도 원도급이라면 원도급으로 보고 안분 계산을 해야 되는 거죠. 원래 개시신고를 하긴 해야 되는 거죠. 이제 하지 않았다고 했을 때 보험료 신고 부분에 있어서는 개시신고 누락 현장도 들어가야 된다, 이런 얘기입니다. 본사는 신고를 했습니다. 근데 금액을 잘못 입력했습니다. 수정할 수 있느냐? 당연히 수정할 수 있죠. 건설 현장은 신고를 못했는데 현장을 신고를 못한 현장이 있다. 현장을 개시신고를 안 했다 이거죠. 그때 과태료가 있다는 거죠. 이상 오늘은 개시신고와 보험료 신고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.